리그 경기는 단판 승부와는 다릅니다만 한 경기 한 경기 무게감이 결국 쌓여서 한 시즌 농사를 결정짓습니다.
맞습니다. 리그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이 존재하죠. 이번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어지간해서는 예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팀 레이팅이 아주 비슷하거든요. 전력차 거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전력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은 골문 앞에서 누가 결정력을 발휘하느냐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 홋스퍼입니다. 자, 또 흥미로운 포메이션입니다. 4-1-2-3 포메이션을 오늘 감독이 들고 나왔네요.
네, 상당히 흥미로운 전술입니다. 이 전술은 4-4-2 다이아몬드 전술의 변형 형태로도 가능하고요. 또는 4-3-3 운영의 제로톱 운영도 가능합니다. 감독이 어떤 색깔을 보여줄지는 경기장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엘가즈입니다. 상대의 스로인이 됐습니다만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엘가즈인데요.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그대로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공 잡는 케인. 지오바니 로셀소. 토트넘의 공격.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시소코의 터치입니다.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토비 알더웨이럴트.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네, 조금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어요. 해리 윙크스. 로셀소. 토트넘 호스퍼 오늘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고 있죠. 자, 전력을 다한다면 충분히 상대를 꺾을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안전하게 외곽 처리. 자, 바로 띄워줍니다. 윙크스! 키퍼 멋진 다이빙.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코너킥 방어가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리턴 패스. 사마타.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델리 알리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브리한.
다시 넘겨줍니다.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그릴리시
자, 크로스 올렸어요.
들어갑니다. 기다리던 선제골이 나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지금 다시 보시면 왼쪽 측면에서 박스 안쪽으로 아주 위협적인 크로스를 넣어줬어요.
그렇습니다. 크로스 자체가 지금 상당히 좋았어요.
네.
마무리도 훌륭했고요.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는 이길 수 있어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안바르 엘가지. 토트넘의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하는군요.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자, 지금 다시 보시면 공을 터치하지 못한 채 태클이 들어가 버렸어요. 반칙입니다.
슛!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결정적 기회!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세르주 오리에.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점수는 1대 0입니다. 토트넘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멋진 크로스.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아, 위험한 순간 걷어냅니다. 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또 한 번 코너킥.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9.
교체 카드가 이 시점에 투입이 되는군요.
네, 경기 전에 감독의 머릿속에 있었던 교체로 보이는데요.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공 잡는 윙크스. 찬스죠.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Substitution taking place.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자, 감독이 몸풀던 선수를 결국 투입하는군요. 시소코! 이건 완전히 골라인 넘어가는 걸로 봤습니다만 기가 막힌 동점골! 동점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코너 후리한, 무사 시소코, 알리, 코너 후리한, 조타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윙크스, 헤딩 패스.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시소코의 터치입니다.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후리한, 조타, 조타.
자, 연결되나요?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경기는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승부는 여전히 예측 불허 동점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아, 이거 뚫렸으면 결정적인 패스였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결정적인 위기가 될 수 있었는데 팀을 살려낼 수 있었던 인터셉트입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되나요?
자, 시소코, 델리알리인데요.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웨슬레이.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오늘 정말 접전이었습니다. 무승부로 결국 경기가 끝나긴 했습니다만 아주 박진감 넘쳤어요.
그렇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용호상박 매우 치열했던 경기였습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그대로 골대에 튕겨 나옵니다. 자, 바로 띄워줍니다. 윙크스! 키퍼 멋진 다이빙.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릴리시
자, 크로스 올렸어요.
들어갑니다. 기다리던 선제골이 나옵니다. 찬스죠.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시소코! 이건 완전히 골라인 넘어가는 걸로 봤습니다만 마지막 순간에 수비가 깔끔 기가 막힌 동점골.